무슨 서사가 있길래 왜 이거 먼저 보라고 한 거야, 근데?
게임 접기도 어느 날 시작된 청상화의 유행, 신청섭의 유행행. 너도 나도 창극 컵을 시작하네. 세상에 버튜버가 왜 이렇게 많아? 저런 걸 대체 누가 보는 거야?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네. 그러다 우연히 보게 된 거야. 창극컵을 진심으로 즐기는 너를. 끔찍한 사탄의 혈육인 내 가면을 벗기는 너는 달콤한 사탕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여기까지 와버렸네요.
빠져버렸나봐. 달콤한 사랑의 혈육, 사랑의 혈육.
너에게 빠져버렸나봐.
어느새 나도 모르게 너에게 스며들었나봐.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고마워요.
와, 이거 뭐야?
달콤한 사탕의 혈육.
후원에서
고맙습니다.
달콤한 사탕의 혈육.
컵 안에도 방송 구경해.
고맙습니다.
여기도.
내 가면을 벗기는 너는 달콤한 사탕의 혈육.
내가 봐요.
사랑의 혈육.
와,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어느새 나도 모르게
감사해요.
고마워요. 이거 해줘서 고마워요. 제가 더 고마워요.
사탕의 혈육.
구독도 눌렀어. CGG 구독도 눌렀어. 팬카페
와, 이거 뭐야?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어쩌다 이렇게 달콤한 사랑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달콤한 사탕의 혈육.
너에게 빠졌나봐. 푹 빠져버렸나봐. 달콤한 사랑의
이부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와, 여러분들 진짜 고맙습니다.
혈육. 어느새 나도 모르게 너에게 스며들었나봐.
깜찍한 사랑의 혈육.
우와, 미쳤다. 우와.
깜찍한 사랑의 혈육.
와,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여러분들, 뭐라고 불러드려야 되지?
2부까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리흉작 여러분들, 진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2부 해주셔서 고마워요.
<laughs> 아, 제가 더 고마워요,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해적들이라고 부르라고?
너에게 스며들었나봐.
아, 오케이. 해적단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우와.
사탕의 혈육.
사탕의 혈육.
아직 소리 나, 그거 다시 들을까?
2부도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 나 오른쪽부터 보라 그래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유유.
고맙습니다.
개인적이고 어느 날 시작된 청상화 유행 신청섭의 유행행 너도 나도 창극 컵을 시작하네.
아, 진짜 서사가 뭔가 했어. 무슨 서사 말하는 거지?
세상에 버튜버가 왜 이렇게 많아?
너에게 빠져버렸나봐.
아, 진짜 이런 서사가 있구나.
저런 걸 대체 누가 보는 거야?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네.
<laughs>
그러다 우연히 보게 된 거야. 창득컵을 진심으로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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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창드컵을 진심으로 즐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즐기는 끔찍한 사탕의 혈육인 내가 면을 벗기는 너는
저 뒤창팝 엄청 잘 들어요.
너에게 스며들었나봐.
사탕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laughs>
너에게 빠졌나봐.
어느새 나도 모르게
빠져버렸나봐. 달콤한 사탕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아, 고맙습니다. 뒤창팝.
어느새 나도 모르게 너에게 스며들어.
나도 이제 앞창팝 할게요.
저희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마워요.
죄송해요. 아, 저도 사랑해요, 여러분들.
만나님 사랑해.
해적단 여러분들.
후원에서 하트도 달았어.
너에게 스며들었나봐.
창드컵 안에도 방송 구경해. 끔찍한 사탕의 혈육인
<laughs> 아, 진짜 고맙습니다.
2부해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면을 벗기는 너는 달콤한 사탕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너에게 빠졌나봐. 푹 빠져버렸나봐.
사탕 좋아.
사탕 좋아.
사랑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치즈 좋아.
어느새 나도
하트도 달았어.
하트도 달았어.
좋아, 좋아.
나봐.
너무 좋아.
푹 빠져버렸나봐.
솔직히 여러분들 좀
재밌는 방송 감사해요.
유튜브 구독도 눌렀어.
무서웠거든요.
치지직 구독도 눌렀어. 팬카페 가입도 해버렸어. 이게 아닌데 어쩌다 이렇게 사랑의 혈육, 깜찍한
공짜 팔로우도 했어. 공짜 채팅도 했어. 공짜 사탕도 했어. 공짜 제식도 했어.
솔직히 무서웠는데 다들 좋은 분들이시군요.
사랑의 혈육. 너에게 빠졌나봐.
달콤한 사탕의 혈육.
달콤한 사랑의 혈육, 깜찍한 사랑의 혈육. 어느새 나도 너에게 스며들었나봐.
깜찍한 사랑의 혈육.
아, 무서운 해적단이에요? 아, 진짜?
사탕에.
아, 사탕이 고마워. 나도 사탕이. 끔찍한 이성적. <laughs>
사탕의 혈육.
무서워요, 여러분들? 안 무서운데? 나 이제 안 무서워졌어.
무서웠는데 안 무서운데요, 여러분들? 님들 안 무서워요.
하씨 버튜버 누가 봤지?
<laughs> 아, 버튜버 누가 보냐고.
사랑해.
아, 사랑해. 무섭게 해줘? 아니. <laughs> 아, 버튜버 그런 거 왜 봄? 이거 누가 봄?
달콤한 사탕의 혈육.
달콤한 사탕의 혈육. 아, 진짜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언제나 감사해요.
진짜 고맙습니다. 아, 진짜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1,000원 펀치 날려주신 분들 진짜 고맙습니다. 우리 리슝작 여러분들 저도 사랑해요.